춤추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유연하게입니다.
유연하게. 조아필라테스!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않아요? 돼요. 아, 조아필라테스!
좋아. 네. 우리 유연하게인데 우리 몸은 너무 굳어있어.
아, 나는 굳어있지 않아. 저는 평소에 요가를 다니거든요.
아, 저 죄송한데 한 몇 달 안 갔잖아요. <laughs> 지금
추우니까 겨울에는 이제 또 잠도 자야 되고 또 이불 속에 있어야 되고 귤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그거는 뭐
귤 춥다고 이제 웅크리고 있을진 아, 뭐야.
웅크르고?
<laughs> 한 번도 없습니다.
필라테스 해본 적 있어? 진짜? 아, 근데 요즘 뭔가 필라테스가 유행인 것 같더라고.
지인들도 많이 하고, 그지?
자세 교정이나 이런 것 때문에 SNS에서 진짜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요즘은 요가보다 필라테스 된다고 하더라고. 해보고 싶더라.
근데 그동안 왜 안 한 거야?
너무 춥잖아요. 저 안 지 얼마 안 됐어.
겨울이잖아요.
내쉬면서 이쪽으로 밀어주세요. 후. 어디까지 더 가야 돼요.
오.
많이.
광대 같다, 광대.
그렇죠. 아니.
<laughs> 유연하다며.
가면 안 돼. 아니.
야, 장난 아니야.
다시 제자리 갔다가 마지막 한 번 더 셋.
이게 뭐야?
후. 아주 잘했어요. 앞으로 쭉 밀어줄 거예요. 후. 골반 오시면 안 되시고요. 발끝만 밀리는 느낌으로.
아.
더 이상 안 움직이는데요.
저 일 끄신다. <laughs> 뭐죠? 어떻게 하는 거죠?
안 움직이. 골반을 많이 내리셔야 돼요.
아, 골반 내려달라고.
네, 맞아요.
아하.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구, 맞아요. 구, 좋아요. 한 번만 더 하면
오.
자, 두 분 다 마주 보시고 다리 올리시고요. 다리 이렇게 올리세요. 반대쪽 다리도 올리세요. 네, 맞아요. 이렇게 90도, 이렇게 90도 접으세요. Bend, bend, bend your leg. 접으세요, 제발.
저도.
그렇죠. 접어요. 우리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아,
자, 스톱. 무릎을 살짝 내려주시고, 9. 이게 하나예요. 다시 무릎을 접었다가 스톱.
아,
내쉬면서 둘. 둘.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갔다가 다시 쭉.
아, 너무 쉬운데, 이거?
힙이 있으시니까 <laughs> 네, 천천히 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제자리 갔다가 그렇죠.
아, 천천히 해야 돼요? 의욕이 앞섰어.
둘. 그렇죠. 셋. 다리 펴서요. 그렇죠. 하나. 앞으로 왔다가 두. 좋아요. 다섯. 쭉쭉. 여섯. 일곱.
제가 잘못했어요.
두 분이서 마주보고 운동하실래요? 아니면 따로?
아, 좀 안 보고 싶어요. 네.
그냥 다리를 쭉 펴서 위에 다리가 앞으로 왔어요. 이렇게 섹시하게 하면 안 되고.
아, 그래요? 어떻게?
그 다음에 엉덩이 똑같이 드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응?
이거 어떻게?
엉덩이 하나, 둘. 맞아요. 제자리 갔다가 네, 후 올라오세요. 후, 제자리 갔다가 다섯, 후, 후, 잘했어요. 자, 다섯, 무릎 예쁘게 쭉쭉 펴주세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 완전 됐죠.
어, 어, 힘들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난 복근 운동이 괜찮다.
이게 훨씬 낫긴 하다.
그래요?
아, 아까 그거는 옆구리는 아, 예.
오늘 해본 소감이 어땠어요?
아무 생각이 안 나.
오늘 진짜 아,
더 운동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우리 엄유정님 같은 경우에는 옆구리가 조금 고민이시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기구를 이용해서 옆구리 운동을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아.
엄유정님, 일어나세요.
벌칙 당첨인가요?
조금만 내려가세요. 아주 저쪽으로요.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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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지금 아주 좋아요.
빡쳤어.
네, 내려갔다가 다시 내려가보세요.
<laughs> 운동 힘들어서. 머리 봐.
추워. 잠깐만요.
아, 추노야 지금?
이렇게 보면 본인이 여기 만져보면 알거든요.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손바닥으로 만져봐.
네.
그러면 여기가 더 운동한 쪽이 쏙 들어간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헉, 웬일이야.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요,
오! 쏙 들어갔어, 갑자기.
이쪽에 운동한 건데?
아, 그래요?
저쪽이 더 들어갔는데? 이쪽이 운동된 건데? 오른쪽 아니고 왼쪽이 운동된 건데, 회원님?
아, 달라요.
열심히 했습니다.
아, 어땠어요, 유정 씨?
아, 진짜 시원하다. 나 중간쯤에는 몸이 너무 굳어있으니까 되게 힘들었잖아. 근데
맞아, 맞아. 좀 되게 새로웠고 재밌었고, 나도 한번 또 와서 이제 개인 레슨 받아보고 싶은.
언니 따라서 요가 한번 갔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그렇게 큰 흥미를 느끼진 못했어요. 근데 저는 필라테스가 훨씬 재밌고 이렇게 기구들도 여러 개 있고.
사실 혼자 운동할 때랑 다른 것 같아. 그럼 어떻게 밥 먹으러 갈까? <laughs>
밥 먹었어 나. 여기 오기 전에.
얼테이가 없네.
왜 얼탱이가 없어? 먹었어.
나 이거 끝나고 밥 먹으려고 그랬거든.
밥에 대한 집착 좀 그만해. 맨날 밥 먹지 무슨.
안정감 있지. 자, 여러분도 겨울이라고 집에만 있지 마시고 <laughs> 운동하세요.
맞아요?
운동하세요.
맞아요.
왜 그래?